안녕하세요. 소소클래스입니다. Q와 W 단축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영상부터 한번 봐볼게요. 이렇게 앞부분에는 흔들리는 영상이고요. 뒤에 가서는 조금 안정적으로 찍히는 영상입니다. 그럼 바로 확인을 해볼게요. 제가 사용할 부분은 이렇게 흔들리는 부분이 아닌 안정적으로 사용된 여기서부터 사용을 하게 되겠죠. 그러면 이 부분에서 Q를 눌러줘 볼게요. Q. 단축키가 먹히지 않을 때에는 한영키를 영문키로 바꿔주시면 단축키가 정상적으로 작동이 됩니다. 어떠한 변화가 일어났을까요? 네, 제가 쓰고 싶지 않았던 앞부분의 영상이 잘려진 모습입니다. 어떻게 확인을 할 수 있냐면은요, 얘를 기준으로요, 양옆에 클립 끝부분에 세모꼴이 나 있는 거 보이시죠? 세모꼴은 영상의 맨 앞머리, 맨 뒷머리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늘려도 아무리 늘어나지 않죠? 근데 만약에 앞부분의 영상을 이만큼 잘라주면은요, 이 앞부분에 세모꼴이 없어졌어요. 그러면 이 부분은 맨 앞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더 늘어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제가 여기서 Q라는 단축키를 눌렀을 때는 어떠한 기능들을 한 번에 단축해 놓은 거냐면요. 얘를 잘라주고 빈 공간을 채워주는 이러한 방법을 한 키로 모두 해결을 한 거예요. 저희가 C, V, C, V를 이용할 때도 마찬가지죠. C 누른 다음에 잘라주고 V 누른 다음에 얘 지우고 얘도 선택해서 지워주는 이 방식을 Q라는 단축키로 한 번에 해결을 한 거죠. 그럼 반대로 W는 어떤 걸까요? Q는 얘를 기준으로 앞부분의 영상을 지워주는 거고요. W는 얘를 기준으로 뒷부분의 영상을 지워주는 겁니다. 만약에 뒤쪽에요, 이렇게 다른 영상들도 함께 있었다면 W를 눌렀을 때 여기를 기준으로 이 뒷부분의 전체가 지워지는 게 아니라요, 얘를 기준으로 다음 클립 전까지만 지워집니다. 한번 W를 늘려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단축키 하나로 정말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방법을 배워보았습니다. Q와 W 이 두 가지만 기억하셔도 편집이 정말 빨라지니까는요. 꼭 익숙해지셔서 좀 더 원활한 편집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소클래스였습니다.